안녕하세요, 최저가티비입니다. 오늘은 부천 소사본동에 나왔습니다. 이번에 갓 오픈한 한개동 빌라인데요. 금액도 괜찮게 잘 나와 있고 무엇보다 소새울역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도보 이 분이면 이용 가능한 넓고 인테리어 이쁜 신축 현장 바로 현관부터 담아보겠습니다. 자, 중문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삼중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 있고요. 현관도 꽤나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신발장 세 칸 들어가 있고 하부 보시면 공간 꽤나 여유롭게 나와 있고요. 중문 닫고서 거실부터 담아보겠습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맞벽이 있진 않지만 공간 보시면 딱 이렇게 놓고 쓰시면 됩니다. 왼쪽에 소파 두시고 오른쪽에 티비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넓은 와이드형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로 실링팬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 벽면은 광폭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타일형 강마루로 이쁘게 되어 있고, 자, 이쪽에서도 한번 비춰봐 드리면 공간이, 공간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넓게 사용 가능하고 인테리어도 너무나도 깔끔한 것 같습니다. 거실 뒤로는 주방이 위치해 있고요. 꽤나 넉넉하게 십일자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앞쪽에 조명이 있고 아래에는 아일랜드가 있는데 의자 놓고 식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으로는 냉장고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무용 냉장고 충분히 들어가고 상하부장 여유롭고 그리고 환기창도 크게 빠져 있습니다. 조리기구는 가스쿡탑에 후드 매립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아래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주방 옆으로는 안방이 위치해 있고요. 안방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공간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요. 오늘의 집은 거실 그리고 각 방에 에어컨 총 네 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면 진짜 넓습니다. 안방이 굉장히 넓은 게 특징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화장대, 파우더룸 공간이 있습니다. 딱 이렇게 의자 놓고 사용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부부 욕실도 있는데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 그렇게 넓진 않지만 급하실 땐 샤워도 가능해 보이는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넓은 안방 보여드렸고요. 이동해서 남은 공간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안방에서 나와서 현관 쪽으로 가는 길목에 메인 욕실이 바로 위치해 있는데요. 메인 욕실답게 사이즈가 좋게 나와 있습니다. 샤워 편하게 가능하실 것 같고 공간감이 넓어서 진짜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거울장도 진짜 크네요. 그리고 현관 들어와서 우측에 두 번째 방이 있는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세 번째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공간 꽤나 넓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방인데 사이즈는 이 방이 두 번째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이 방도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베란다 방이라서 옷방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자녀분이 큰 방을 원하면 이 방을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베란다 위쪽으로 보시면 건조대 들어가 있고요. 보일러, 수도전기 잘 나와 있습니다. 좌측으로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워시타워 두시고도 다른 짐도 보관할 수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갓 오픈한 부천 소사본동에 위치한 소새울역 초역세권 입지의 집을 담아봤습니다. 인테리어도 너무나도 이쁘고 평수가 넓기 때문에 소사본동에서 집 찾는 분들 한번 꼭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보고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